저는 경기도 한 도시에 살고 있는 평범한 36살의 주부입니다. 동갑내기 남편과 결혼해서 딸 하나를 두고 있어요. 저희 신랑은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결혼 전 제 삶은 이렇다 할 큰 사건 사고 없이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 제가 시댁에서 겪게 된 일들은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니었어요. 고부간의 갈등을 비롯해 시댁 식구와 며느리와의 갈등은 주변에서 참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이잖아요. 저는 시댁 식구, 그 중에서도 손윗 신우와 완전히 연을 끊은 채 살고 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와는 친정엄마 못지않게 돈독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의 돈 앞에서는 부모 형제도 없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일을 제가 겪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저희 시어머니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그걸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저희 시아버지 되시는 분께서 제 남편이 고등학교 들어갈 무렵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그 이후로는 시어머니 혼자 힘들게 아들, 딸을 키우셨어요. 지금도 힘들지만 예전 그 시절에 남편 없는 과부가 혼자 두 아이를 키우며 사는 건 너무 힘들었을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넘치지는 못해도 자식에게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어 하셨고 아버님께서 하시던 작은 양말 공장을 도맡아 밤낮 없이 일을 하셨죠. 덕분에 시누이와 저희 남편을 대학까지 공부시켰다고 합니다. 정말 가진 고생 끝에 자식들을 대학 졸업까지 시키셨고 넉넉하진 않아도 집 한 채를 마련하시고 노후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놓으셨고요. 그런데 그렇게 애써서 키워주신 부모님의 마음을 자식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부모에게 바라기만 하는 것이 자식인 것 같아요. 자식 중에서도 부모에게 잘하는 자식이 있는가 하면 자기밖에 모르는 자식도 있다잖아요. 저희 시댁에서는 시누이가 바로 그런 존재였죠. 남편의 누나인 시누이는 저보다 3살이 많아요. 이미 일찍 결혼해서 딸도 둘이나 있었고요. 시누이는 젊어서부터 사업에 관심이 많아서 사업을 한답시고 이런저런 일에 손을 많이 대고 하는 족족 말아먹는 바람에 시어머니의 골칫거리였다고 들었습니다. 제 신랑도 자기 누나 급전 필요할 때 보태준 돈이 꽤 되더라고요. 그런 시누이가 갑자기 옷가게를 하겠다며 또 일을 벌였을 때가 제가 결혼을 하고 1년 정도 지났을 때니 지금으로부터 약 4년 정도 전쯤이네요. 제가 지금의 남편을 만난 건 직장에서였습니다. 저는 졸업하고 첫 직장이었고 남편은 군대 다녀온 뒤에 저보다 늦게 들어왔었는데 남의 눈을 피해 1년 정도 사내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그 후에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사실 시댁에 첫 인사하러 간 날부터 시누이와는 뼛속부터 나랑은 안 맞는 사람이라 생각했어요. 처음 보는 저한테 나이가 자기보다 어리다면서 바로 반말을 한 건 물론이고 조금 무리한 이야기까지 하더라고요.
내 동생이랑 결혼하면 자기는 일 안 하고 집에서 살림만 할 건 아니지? 요즘엔 여자들도 밥벌이는 해야 대접받고 살아. 나도 사업하는 사람이지만 자기 나이 때는 웬만한 대기업 회사원보다 더 많이 벌었어. 지금 연봉 얼마나 받아? 결혼 자금은 많이 모아놨고?
대뜸 이런 소리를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도 지지 않고 받아쳤어요.
이 사람이 결혼하면 제가 집에서 살림하길 원하더라고요. 저희는 큰 욕심 없고요. 남한테 손 벌리지 않을 만큼 벌고 여행 다니면서 즐기며 살고 싶어요. 물론 아이 낳을 때까지는 회사 계속 다닐 생각이고요.
그랬더니 신우는 저보고 철이 없다며 아이 키우는데 얼마나 돈이 드는지도 모르면서 꿈같은 소리나 하고 있다고 비웃었습니다.
아니, 아이 학원비만 해도 한 달에 얼마나 나가는지 알아? 그리고 결혼하면 우리 엄마한테 생활비 얼마씩은 보태줘야 할 거 아니야? 어떻게 자기만 생각해? 결혼하면 신혼집 얻을 돈은 있어? 나는 우리 남편이 가진 게 하나도 없어서 전부 내가 번 돈으로 다 했어.
신우는 저를 은근히 까내리면서 자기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과시하더라고요. 사업을 해서 저보다 돈을 잘 번다며 거들먹거리는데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런 거 하나 모르겠습니까? 그래도 처음 만난 자리에서 기분 나쁜 티를 낼 수는 없었죠. 제가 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 대신 남편이 나서더라고요.
우리한테 뭐라 하지 말고 누나나 잘해. 내가 결혼하지 누나가 하는 거야? 누나는 엄마 생활비 이야기 하기 전에 노후자금이나 자꾸 손대지 마. 내가 진짜 모르고 있을 것 같아?
뭐, 내가 뭘 어쨌다고.
남매가 제 앞에서 투닥거리자 시어머니가 얼른 말리셨어요. 어머님은 대충 제 이야기 들어보니 남편이랑 제 조건도 비슷하고 저희 친정이랑 시댁 형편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으니 혼순이 예단이니 이런 거 할 필요도 없고 너희끼리만 결혼해서 잘 살라 말씀하셨어요.
나는 내 먹고 살 걱정은 내가 알아서 다 해놨으니까. 용돈이니 생활비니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너희끼리 행복하게 살면 된다. 그런 건 신경 쓰지도 마라.
어머님은 실제로 참 좋은 분이셨어요. 저희 친정집에서 아버님도 없고 홀시어머니라 은근히 걱정을 하셨는데 어머님은 아들 부심 따윈 전혀 부리지 않고 그저 저희만 마음 편하게 살기를 바라셨죠. 하지만 신우와는 첫 만남부터 삐그덕 거리기 시작해서 그 이후로 시누이 대하는 게 영 불편했습니다.
결혼할 때 저는 시어머니와 당분간 합가해서 살 생각도 했었지만 남편이 신혼 때는 따로 살고 싶다고 강력하게 원하기도 했었고 저희 친정에서도 시어머니가 아무리 좋은 분이라도 같이 사는 건 말리셨어요. 아마 딸 가진 부모 마음은 다 똑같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머님 인품이 좋은 분이니 별다른 말씀은 하지 않으셨는데 대신 신우는 딱 봐도 성격이 보통이 아닌 것 같다며 항상 거리를 두고 살라 하셨죠. 어쨌든 저희는 얼마 후 결혼했고 신혼집은 둘이 모은 돈에 대출을 조금 받아 25평 아파트 전세로 시작했습니다. 막상 결혼하고 나니 신우와 얼굴 볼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어머님 생신 같은 가족 경조사에도 신우는 사업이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나타나지 않거나 어쩌다 한번 오더라도 밥만 후딱 먹고 사라지곤 했어요. 하물며 시아버지 제사 때도 오는 날이 드물더라고요. 이야기 듣기로는 시누이는 자기 시댁에도 거의 발걸음을 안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신우는 자기 남편과도 사이가 안 좋다고 합니다. 시누이 하는 짓이 얄밉고 싫었지만 시어머니는 아버지를 일찍 잃은 자식들이 항상 안타까웠는지 한없이 넓은 마음으로 자식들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런 시누이를 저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그래도 얼굴이라도 가끔 보면 웃으며 인사하는 정도로는 지내려 많이 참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한 가지 사건이 생기고 말았어요. 결혼하고 몇 달이 지났을 때 신우에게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올케 내가 할 말이 좀 있는데 잠깐 만날 수 있을까?
저는 남편 없이 따로 신우를 만난 적도 없고 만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절했다가는 나중에 어떤 후폭풍이 있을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만나자 했고 신우는 저희 집 근처로 온다고 말했습니다. 꽤 먼 거리였는데 한 시간도 걸리지 않아 도착했습니다. 급하게 온 걸 보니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나 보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제 얼굴을 보자마자 갑자기 한다는 말이 기가 막혔어요.
올케 내가 앞으로 엄마 모시고 살려고.
네? 갑자기 왜요? 어머님이 혼자 계신 게 적적할까봐 그러세요? 저랑 남편이 오며 가며 일주일에 두 번은 찾아뵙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난데없이 혼자 잘 살고 계신 어머님을 자기가 모시겠다는데 무슨 꿍꿍이가 있길래 이러나 싶었습니다. 제가 난색을 표하자 신우는 결국 진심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하나 시작하는데 자금이 좀 부족해서 그래. 엄마 혼자 적적하게 계시느니 내가 우리 집에서 모시고 살면 엄마도 좋지 뭐.
어머님은 동의하셨어요? 저희 남편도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저한테 먼저 하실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잘 들어봐. 내가 올케한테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어. 엄마한테 드리고 있던 생활비 있지? 그거 앞으로는 나한테 보내라고. 앞으로 병원비니 뭐니 돈 들어갈 곳도 많을 건데. 내 동생 월급 관리까지 올케가 다 한다며.
대뜸 자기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 테니 우리가 어머님께 매달 조금씩 보내드리고 있던 생활비까지 자기한테 부치란 소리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 문제는 우리끼리 결정할 게 아닌 것 같다고 말했지만 신우는 제가 하는 말은 귓등으로도 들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자기 할 말만 한참을 하고 바로 가버렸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났을 때 어머님으로부터 집에 좀 와달라는 연락을 받고 서둘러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향했어요. 어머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신우가 새로운 옷장사를 시작한다며 어머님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가 책임지고 모실 테니 어머님 사시던 집을 팔아 자기한테 사업자금을 대달라고 어머님을 찾아와 설득했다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남편은 당연히 결사반대했습니다.
엄마, 절대 안 돼. 누나가 그런 적이 어디 한두 번이야? 지금까지 엄마가 누나한테 빌려준 돈 한 번이라도 제대로 돌려받은 적이 있어? 누나 사업 잘못되면 엄마를 끝까지 책임지겠대?
어머님은 한숨만 푹푹 쉬면서도 이미 마음을 정하신 상황이었죠.
그래도 어쩌겠니? 저리 난리를 치는데. 돈만 가져간다는 것도 아니고 나랑 같이 산다고 하니까. 너희 누나 사업하고 애 키우고 살림하느라 힘들 텐데. 내가 가서 애 봐주고 살림이라도 하면서 살면 되겠지. 이 집 팔아서 너희 못 보태주는 게 미안하지만 누나가 잘 되면 너도 한몫 챙겨주기로 했어.
저는 부모의 마음으로는 시어머니의 심정이 이해가 갔지만 시누이의 인성을 알기에 걱정이 앞섰습니다. 남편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지만 끝내 어머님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도와주시겠다고 마음을 먹은 분을 억지로 설득하는 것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 시누이와 만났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실은 얼마 전에 형님이 어머님 자기가 모실 테니까 어머님 드릴 생활비를 자기한테 보내라 하더라고. 괜히 싸움 날까봐 한 귀로 듣고 흘렸었는데 어머님까지 이러시니 당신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남편은 제 말을 듣고 잠시 고민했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앞으로 자기 누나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기로 했으니 그 말에 따르자 하더라고요. 어머님도 그 이야기 듣고 그렇게 해주면 고맙겠다고 하셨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제 마음은 계속 불안하기만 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 어머님은 결국 집을 처분하셨고 시누이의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신우는 그때 한참 전국적으로 유행하던 어떤 브랜드의 옷가게를 차렸는데 아무래도 돈을 엄청 써서 건물도 크고 넓은 곳으로 가게를 얻었고 처음엔 꽤 잘 되는 것 같았어요.
어머님은 바쁜 시누를 대신해서 외손주들 뒤치다꺼리부터 그 집안 살림까지 전부 도맡아 하시는 것 같았죠. 시누도 바쁘고 사위 역시 자기 일로 바쁜데다 어머님 역시도 살림하랴 아이 육아하랴 힘드신지 점점 저희와의 연락도 뜸해져만 갔습니다. 혼자 계실 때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찾아뵈었는데 이젠 시누이 눈치가 보여서 어머님 뵈러 가기도 힘들어졌고 어머님도 바쁘신지 오라는 말씀도 못하셨죠. 그때 저희 남편은 어머님께 살림과 육아를 맡겨놓은 자기 누나한테 많은 감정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계신 것보다는 지금이 좋다고 하니 잘 지내시고 있겠거니 믿고 있었죠. 결국에는 제사 때나 시어머니 생신을 제외하고는 어머님의 얼굴을 거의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지낸 지 1년이 조금 넘었을 때 갑자기 한밤중에 초인종 소리가 들렸어요. 그 시간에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다급하게 울리는 초인종 소리에 놀라서 나가보니 연락도 없이 시누이가 찾아왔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도 함께 같이 왔었고요. 어머님의 모습은 무척이나 피곤해 보였고 그 전보다 눈에 띄게 야위어 보이셨어요.
어머님, 형님, 이 시간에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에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올케, 나 지금 큰일 났어. 일이 좀 잘못돼서 우리 집에 곧 압류가 들어올 거야. 엄마도 집에 계실 만한 상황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모시고 왔어. 내가 상황 정리되면 연락할 테니까 그동안 너희가 어머님 좀 모시고 있도록 해.
시누는 저희 의견은 듣지도 않고 자기 할 말만 쏟아내더니 어머님을 저희 집에 놔두고 뒤도 안 돌아본 채 떠나더라고요. 저는 어머님에게 자초지종을 물었어요.
나도 잘 모르겠다. 며칠 전부터 쟤가 혼자서 난리법석을 떨더라. 손주들도 전부 지 시부모한테 보냈지 뭐냐. 내가 이렇게 너희들한테 폐를 끼칠 줄은 몰랐어.
이 황당한 상황에 저도 신랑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시누는 전화 통화도 되지 않았고 며칠 후에 집에 찾아가 봤더니 이미 집도 내놓은 상황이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님이 집 팔아서 준 돈과 조금이나마 모아두신 노후자금까지 이미 시누이가 다 가져다가 날려먹은 뒤였어요. 어머님은 괜스레 매일 저희 눈치를 보시며 시키지도 않은 집안일을 하셨고 우리 신랑은 너무 화가 나서 매일같이 누나의 행방을 수소문했지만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어쩌겠어요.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 수밖에 없었죠. 그때 제가 큰아이를 임신하고 있을 때였는데 처음부터 좋은 마음으로 합가를 해도 모자란 상황에 이런 식으로 모시고 살게 되니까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님이 살집을 따로 마련해드릴 형편이 안 되기도 했고 어머니가 너무 안쓰러워 모시고 살기로 마음을 비웠어요. 아마 어머님 역시도 많이 힘드셨을 걸로 알아요.
졸지에 가지고 있던 집도 사라졌고 돈도 없이 아들 며느리에게 얹혀 사는 신세가 되었으니 그 마음이 오죽했을까요? 어머님은 저희랑 함께 계시면서 출산을 앞두고 있는 저를 대신해 살림도 맡아서 해주시고 저희 부부 식사도 다 책임져 주셨어요. 불편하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불편한 것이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인데 저는 마음을 비우고 편하게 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머님한테 이것저것 먹고 싶은 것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면 어머님이 기쁜 마음으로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들 내외를 위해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어머님 입장에서는 기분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가 출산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우연히 집 근처에서 시누이의 지인을 마주쳤어요. 그런데 그분이 제게 놀랄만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요즘 그 집 시누가 미국으로 이민 갔다면서? 그쪽도 좋겠네. 나중에 자리 잡고 나면 애를 미국 고모네 집으로 유학 보내도 되고. 한국에서 사업 싹 정리하고 넘어가서 지금은 거기에 커다란 마트를 차렸다던데.
진짜 지금 내가 무슨 소리를 듣고 있는 건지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황급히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남편은 주변에 아는 지인들에게 전부 연락을 돌려 수소문을 한 끝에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애초부터 시누이는 어머님의 집과 노후자금을 노리고 모시고 살았던 것이었어요. 대체 언제부터 그런 생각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장사가 잘 되고 있던 옷가게까지 권리금을 잔뜩 받고 몇 달 전에 팔아넘겼고 그 사실을 어머님은 까맣게 모르고 계셨던 거죠. 미국에 가서는 큰 마트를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누구의 덕인지도 모르고 가족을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자기 남편과 아이들은 가족으로 생각하면서 헌신적으로 본인을 키워준 엄마는 가족이 아니었나 봐요. 어쩜 친엄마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떠나서 단 한 번도 연락도 없이 그렇게 살 수가 있을까 싶어요. 저는 아직도 그 마음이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그놈의 돈이 대체 뭐라고 부모의 하나뿐인 집과 노후자금까지 싹 털어서 가져갔을까요? 그 모든 일을 알게 된 이후로 저는 시어머니가 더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시누와 인연을 끊고 살자고 이야기했어요.
당신 누나 이제 한국에 안 돌아올 것 같아. 그냥 인연 끊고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살자. 태어날 우리 아기랑 어머님까지 넷이서 행복하게 살아.
남편 역시 제 말에 동의했고 어머님께 조심스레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큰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았습니다. 모든 사실을 아시고 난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안정을 찾으실 수 있었어요.
그래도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는 평범하고 안정된 생활을 찾았습니다. 제가 딸을 낳은 뒤로 어머님은 제 산후조리를 도맡아 해주신 것은 물론이고 아이까지 다 돌봐주시면서 정말 성심성의껏 저를 도와주셨어요. 어머님과 저는 어느새 친모자나 다름없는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한사코 말려도 집안일을 혼자 거의 다 해놓으셨고 저와 남편 입에 맞는 음식도 매일 만들어주셨어요. 제 아이가 첫 돌이 지나고 다시 직장에 복귀했을 때는 어머님이 아이를 맡아서 봐주셨기 때문에 마음 편히 일을 다닐 수가 있었죠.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타지에 살고 계시던 시어머니의 친오빠, 다시 말해 남편의 외삼촌께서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우리 온 식구는 함께 내려갔어요. 남편의 외삼촌께서는 그 지역에서 택시 회사를 운영하셨는데 일평생 결혼도 하지 않으셨고 당연히 자식도 없으셨기 때문에 저희 남편이 상주가 되어 장례를 치렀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났더니 남은 재산을 정리하다가 저희는 깜짝 놀라게 되었어요. 외삼촌께서는 다른 가족이 없다 보니 생전 유언으로 재산의 일부는 모교와 사회에 기부를 하고 저희 어머님께 일부를 물려주겠다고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회사는 같이 동업을 하던 분이 지분 인수를 하시기로 했고 그 외의 재산으로 외삼촌이 사시던 집이 한 채 있었는데 그걸 전부 정리했더니 30억 정도의 재산이 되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런 재산이 본인에게 돌아올 줄은 전혀 예상도 못하고 계셨죠. 외삼촌께서도 살아생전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법적으로 정당한 상속인이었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었어요. 솔직히 내색은 못했지만 저는 속으로 너무 기뻤습니다. 어머님이 시누에게 강탈당한 재산이 제가 아는 집값으로만 7억 8억 정도는 됐고 어머님이 따로 갖고 계신 노후 자금은 제가 얼만지 모르니 대충 10억이라 쳐도 그 돈을 전부 보상받고도 남는 돈이었죠. 어머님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옆에서 보는 제가 화병이 날 정도였는데 어머님은 속이 어떠셨겠어요. 30억이라는 재산은 물론 세금도 생각해야겠지만 일단 제 화병이 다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에게 혼자 사시는 게 편하시면 앞으로 편하게 사실 집을 마련하셔도 좋고 저희랑 계속 같이 살고 싶으면 이대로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님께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내가 있어야 너희들이 마음 편하게 직장을 다닐 거 아니냐. 아직 애도 어린데 내 손이 필요하지. 며느리만 괜찮다면야.
어머님께서는 아직 어린 손녀가 마음에 걸리셨는지 같이 사시는 걸 원하셨고 저 역시도 이제는 어머님 없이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큰 돈을 상속받으신 후에도 아무런 삶의 변화 없이 함께 지냈어요.
저희는 어머님이 상속받은 재산으로 가끔 여기저기 기부금을 내신다는 것 정도만 알고 있었지, 어머님이 가진 돈에 대해서는 일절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얼마 후 어머님이 다 같이 더 넓은 집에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25평 전셋집을 벗어나 45평 아파트를 매입해서 이사를 가자고 하셨어요. 어머님은 제가 한사코 거절해도 매달 생활비를 보태셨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잘하게 되었고요. 그런데 세상에는 돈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연세도 있으셨고 친오빠가 돌아가신 것이 큰 충격을 받으셨는지 어머님은 편찮은 날이 잦아지셨어요. 그러던 어느 주말 아침에 초인종 누르는 소리가 들렸고 현관문을 두드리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올케 나야 문 열어.
바로 까맣게 잊고 지내던 시누이의 목소리였죠. 다행히 그날은 일요일이라 남편도 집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 남편이 문을 열었어요. 남편은 문을 열자마자 바로 쌍욕을 날렸습니다.
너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당장 꺼지지 못해.
이게 어디서 누나한테 반말을 찍찍거려. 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나왔어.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너무나 황당했죠. 어머님이 자기를 반길 거라고 생각이라도 했는지 아주 반가운 목소리로 어머님을 부르더라고요.
니년이 여길 어디라고 찾아와? 당장 나가. 난 너 같은 딸은 잊어버린 지 오래다.
저는 시집 온 뒤로 시어머니가 이렇게 화내고 욕을 하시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신우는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고 지금은 상황이 수습됐다며 다시 모시러 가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얼른 우리 집으로 가자. 나랑 같이 살아야지. 애들도 외할머니 보고 싶다고 난리야 아주. 근데 내가 급하게 한국 오느라 아직 집을 못 구했거든. 일단 호텔에 머물고 있는데 엄마가 나한테 돈 조금만 주면 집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엄마가 큰돈 벌었단 이야기 다 듣고 왔어.
너가 내 전재산 다 털어먹고도 또 뭐가 모자라서 찾아왔냐? 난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 내 딸은 우리 며느리야.
어머님은 너무 화가 나셨고 그냥 놔두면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일단 두 사람을 말려보려고 했는데 남편이 시누이의 얼굴을 향해 손을 날렸습니다. 시누의 뺨을 사정없이 올려붙였고 당장 집에서 썩 꺼지라고 했죠.
넌 다신 여기 찾아오지도 마. 내 누나도 아니고 엄마 딸도 아니야.
신우가 그 성격에 맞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시뻘개진 눈으로 남편에게 달려들었고 몸싸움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두 사람 사이를 막아섰습니다.
야, 니년이 중간에서 우리 엄마한테 무슨 이간질을 했길래 너가 우리 엄마 돈 빼돌렸지?
신우는 하다하다 저한테까지 욕을 하더군요. 남편이 힘으로 신우를 현관 밖으로 밀쳐내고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신우는 동네가 떠나가라 악을 쓰고 발악을 해댔습니다. 욕심에 사로잡힌 인간이 얼마나 추할 수가 있는지 그날 확인했어요. 그날 이후로 신우가 또 우리 집에 찾아올까봐 원래 이사하기로 했던 계획을 조금 앞당겨서 빨리 진행하기로 했어요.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어 전세금을 빨리 빼줄 수 있는지도 물어보고 어머님 돈으로 가는 이사니까 어머님 마음에 드는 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번에 이사 가는 집은 며느리 너 명의로 해라. 애 학교 보내기 좋은 곳으로 너가 가고 싶었던 곳으로 알아봐.
어머님은 항상 저한테 미안한 마음뿐이셨다며 항상 돈이 생기면 저희에게 넓고 좋은 집을 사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우리 부부가 괜찮다고 그렇게 마음 쓰시지 않아도 된다고 거절했지만 어머님은 자기가 이 나이에 돈을 다 짊어지고 있어봐야 뭐하겠냐며 꼭 받으라고 하셨죠. 근데 웃긴 건 남편도 저처럼 계속 거절할 줄 알았는데 예의상 한두 번 거절하더니 결국은 못 이긴 척 그렇게 하겠다고 바로 다음 날부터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가까운 곳에 있는 아파트를 열심히 보러 다니더라고요. 결국 어머님의 도움으로 45평짜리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대출 한 푼 끼지 않고 저희가 살던 25평 전세금에 부족한 돈은 전부 어머님이 현금으로 지원을 해주셨어요. 어머님께서 제 명의로 사라고 하셨지만 그건 조금 부담이라 남편과 공동명의로 해놓았습니다. 그 일이 있고 시간이 꽤 지났는데 어머님은 아직도 우리 가족과 함께 지내고 계세요. 저는 얼마 전 둘째까지 임신을 했고요. 시어머니께서는 나이가 더 들고 첫째가 학교에 들어가면 실버타운에 들어가겠다고 항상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둘째 생겼으니 둘째 학교 들어갈 때까진 꼼짝없이 같이 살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신우는 먼 친척을 통해 어머님의 유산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미국에서 급하게 한국으로 들어왔다고 해요. 그 나라에서 한국 사람에게 물려받은 마트가 생각보다 돈이 안 벌리는 건지 어머님의 돈까지 또 욕심을 내더라고요. 저희 남편에게는 아직도 종종 신우가 연락을 해서 자기 몫의 돈을 내놓으라며 괴롭힌다고 합니다. 미국 생활 너무 힘들다며 다 정리하고 한국으로 들어오고 싶다고 하는데 그러던지 말던지 저희랑은 상관없는 일이에요. 돈이라는 게 있으면 삶이 편해지지만 그걸 따라다니기 시작하면 뭐가 진짜로 중요한 건지 눈에 보이지 않게 되는 건가 봐요. 제가 만일 어머님의 돈에 처음부터 욕심을 내고 있었다면 우리 부부에게 지금 이런 행복이 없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